매주 화요일 격주로 부동산 소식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부동산 전문가 김지훈 소장님 연결해서 도움 말씀 듣도록 합니다. 네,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김지훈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대구의 동성로 모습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주요 내용은 무적불패 상권이었던 동성로의 몰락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그만큼 현재 동성로나 뜨랑길 주요 대학가에서 빈 상가를 쉽게 마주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북적이었던 상권이 왜 빈 공실로 전락을 해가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좀 오늘은 짚어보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대구에서도 가장 중심 상권인 바로 동성로의 상가 건물이 빈 공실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동성로뿐만이 아닌 대학가도 마찬가지인데요. 신축 아파트 단지에 있는 상가도 물론이며 상가 건물 전체가 공실로 나와 있는 매물도 요즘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많아지는 폐업으로 중고 물품 시장에는 주방 집기나 가전, 가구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칠성시장 중고주방 가구점의 상인은 최근 중고시장이 중고물품은 너무 많이 들어와 놔둘 공간도 없는 상태인데 나가지 않아서 계속 쌓이기만 하고 있다고 다운된 분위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다른 상인 또한 개업한다고 중고물품을 사간 사람들도 다시 팔러 오는 일이 부지기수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대구 부동산 분위기는 물론이며 경기 침체와 자영업의 위기를 잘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아파트 거래는 물론이며 상가 거래까지 다운되는 분위기에 부동산 업계와 자영업자의 한숨도 나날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식업계에서는 현재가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든 시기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부동산에서 주거만큼이나 많은 수요가 있는 분야가 바로 상가인데요. 최근에 경기가 지속적으로 악화가 되면서 자영업 소상공인에게도 영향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유독 대구에서 빈 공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자, 전국적으로도 같은 현상을 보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좀 대구가 유독 심한 상황인지 궁금합니다. 어떻습니까?
네, 다른 지역과도 비교해서 현재 대구의 음식점 폐업률이 이십일 점 칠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도 가장 많은 폐업률인데요. 이 수치는 코로나 시기와 비교해서도 약 두 배가량 많은 수치입니다. 식당 다섯 곳 중 한 곳 넘게 장사를 접고 있는 실정으로 전국에서는 인천 폐업률 이십일 점 칠일 퍼센트와 함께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다른 지역 상황이 괜찮은 상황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전국의 평균 폐업률은 이십일 점 오 퍼센트로 대구와도 비슷한 수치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과 강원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이십 퍼센트대의 폐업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를 엄격하게 했던 이천이십 년의 대구 음식점 폐업률은 십삼 점 영칠 퍼센트, 지난해 이십일 점 칠일 퍼센트와 비교하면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삼 년 사이에 폐업률이 일 점 오 배가 넘게 급증했으며 문을 닫은 음식점 수는 두 배로 뛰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소상공인 대출을 받은 것도 화근이 됐습니다. 거의 모든 업체가 대출을 받아 버텼는데 대출 만기가 도래하면서 상환에 어려움을 겪었다 보니 지금 시기에 많은 가게가 폐업을 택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이 대출 만기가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을 수가 있겠군요. 자, 이 대구뿐 아니라 현재 전국적으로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문제로는 대구의 얼굴과도 같은 바로 동성로의 빈 공실이 점차 늘어나면서 메인 거리를 차지했던 대기업 브랜드들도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동성로 상권이 줄어들게 되며 지역 경제는 물론이고요, 관광적인 면에 있어서도 피해가 상당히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선 대구 동성로의 유명한 통신골목에는 사백 미터 골목길에 약 삼백여 개의 휴대전화 판매점이 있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 중심으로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했던 통신골목은 현재 열아홉 곳뿐인데요. 인터넷 기반으로 수익 구조가 변화하고 오프라인 전성시대를 이끌었던 판매 장려금 정책도 온라인 위주로 옮겨간 탓입니다. 이처럼 현재 동성로 상권의 공실률은 계속 증가 중인 상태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작년 기준으로 동성로 중대형 상가 공실률은 이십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다섯 곳 중 한 곳이 비어있는 셈인데요. 동성로의 공실 확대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해부터 시작된 동성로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통해 문화 및 관광, 상권, 교통, 도심공간 네 개의 영역에서 열세 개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중 대중교통 전용지구는 이미 일부 해제됐으며 이이팔 공원 리뉴얼 사업을 통해서 밤에도 밝은 동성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성로의 대표적인 장소인 구 중앙파출소 자리에는 오 층 규모의 미디어 건물도 만들 계획도 현재 구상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온라인으로 시장이 빠르게 변화되면서 대구의 대표적인 장소인 동성로의 상권도 함께 변화하고 있는 이 시점, 보다 차별화된 방안으로 예전의 전성기를 되찾기를 바랍니다. 자, 이 동성로와 마찬가지로 전국적으로도 폐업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코로나 시기가 많은 변화를 가져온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이 고금리 또 경기 침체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이 현재의 시점에서 과연 앞으로의 상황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십니까?
네, 우선 작년 한 해 동안 전국의 외식업체 팔십일만여 개 중 십칠만 육천여 곳이 폐업했습니다. 다섯 곳 중 한 곳이 문을 닫은 수치인데요. 코로나 이후에 단체 회식이나 술자리가 많이 줄어든 영향도 크고요. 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다 보니 소비자의 지출이 줄어든 것도 한몫했습니다.
그래서 식자재와 인건비, 이자 부담까지 늘어나다 보니 업주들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현재 국내 물가 상승률은 삼 퍼센트 안팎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금리는 한동안 장기전으로 이어지며 경기 침체 상황 또한 이어질 것 같고요. 현재와 같은 상황에 대비해서는 소비자가 지갑을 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정부에서는 외식 물가가 급상승할 경우를 대비해 오월 소비 비중이 높은 참외와 수박 등의 제철 과채류와 전통시장에 대한 지원을 점진적으로 확대하고 있으며 공정거래위원회도 시장 모니터링 전담팀을 구성해 먹거리나 생필품 등의 밀생 밀접 분야에서 담합이나 재판매 가격 유지 행위 등의 불공정 행위를 감시 중에 있습니다. 물가를 안정시켜 올바른 소비가 순환된다면 현재와 같은 상가 공실 사태도 빠르게 정상을 찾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정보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전문가 김지훈 소장이었습니다.